우리 1부 첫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군산에 취업해서 정착한 청년들의 현실과 고민, 그리고 꿈을 나누는 시간, 로컬 플레이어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이렇게 빵집에서 일을 해오셨다고 해요.
네. 네. 네.
군산을 떠나지 않고 그러면서 파티시의 빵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수년간 일해온 우리 정지호 청년을 모셔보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정지호 청년님 <laughs> 자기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남매에서 일하고 있는 25살 정지호라고 합니다.
오남매요.
네, 오남매 빵집에서. 빵 굽는,
오남매 빵집이라는 데가 있어요.
빵집 이름을, 네.
빵 굽는 오남매라는 빵집이 있어요.
아, 빵집 이름이 빵 굽는 오남매?
네, 맞아요.
빵 굽는 오남매죠. 아, 그래요. 군산이 고향이시죠?
네, 맞아요.
네. 군산에서 취업하고 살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지호 청년은 또 대학도 안 가셨어요.
네, 맞아요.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안 가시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하고 싶은 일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그거 여쭤보려고 그래요.
네, 맞아요. 대학도 안 갔어요.
그리고 오늘은 자기 좋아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 나누는 자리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친구들, 서울이나 다른 데 떠난 친구들 굉장히 많죠.
네, 맞아요. 대학교로 간 친구들도 있고, 취업한 친구들도 많죠.
네. 네. 그리고 군산을 떠난 친구들도
많아요.
많죠. 거의 대부분 떠나기도 하고.
네.
근데 그 상황에서 군산도 떠나지도 않고 대학도 진학도 안 하고 이 바로 현업에 뛰어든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딱히 이유는 없었고요.
네.
대학교를 가도, 그때 당시에는 대학교를 가도 자격증이라는 걸 따야지만 저희는 취업에 메리트가 생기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미 딸 자격증을 다 땄고, 고등학교 때.
어,
그래서 그렇게 막 대학교의 중요성을 잘 몰랐어요.
아, 그 원래 그러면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빵에 대한 관심이 있어가지고 계속 활동을 하신 거예요? 자격증을 이미 다 땄다는 건.
고등학교 때 사실 빵일은 아니었고요.
네, 네.
조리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자격증을 다 따놨었는데, 이제 갑자기 고등학교 3학년 때 마음이 바뀌어서 빵집으로 취업을 하게 됐어요.
음, 아, 조리 쪽이라면 어떤 자격증 가지고 계실까요?
한식이랑요, 양식, 일식, 중식, 그리고 제과까지 있어요.
네, 네.
아, 제빵까지 있어요, 제빵.
아, 국가 자격증을 다 따신 거네요, 고등학교 때 그러면.
거의 딸 수 있는 거는 얼추 땄어요.
아, <laughs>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곧 대학을 가려고 생각을 아예 안 하신 거예요?
했는데, 굳이 필요성을 크게 두진 않았어요.
어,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아까 방금 말씀하셨지만 그 조리 뭐 양식, 한식, 일식 관련 자격 다 따시고 또 제과제빵도 하시고 하셨는데 마지막에 왜 빵을 시작을 하셨어요?
네. 네. 어, 사실 크게 다가온 거는 방과 후 수업에 그 제과제빵 관련한 게 있었어요.
음, 예.
그거를 이제 방과 후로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럼 빵일 한번 해볼까 하고 제빵사 한번 해볼까 하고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떤 혹시 계기가 있었어요? 거기 재밌었다는 게 전에도 조리도 재밌었은 거 했을 테고 근데 제빵을 만나가지고 누굴 만나신 거예요?
네.
아니면 그냥
아니요. 그냥 빵을 만드는데 너무 이쁘게 나오고 뭔가 생각한 대로 돼가지고 어, 나 나름 재능 있나? 하고 하게 됐어요.
아, 아, 나 빵을 만들다 보니까 이쁘게 나오고 원하는 대로 돼가지고 너무 좋아서 아, 그래요.
네. 네.
처음부터 그러면 지금 일하는 직장에서 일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었어요.
어, 그럼 어디에서 처음에 일하셨을까요?
홍윤베이커리라고 군산 홍윤베이커리라고 수송동에 있는 네.
아, 예, 거기 유명한 빵집이죠.
거기서 한 3, 4년? 3년 정도 일하다가 넘어왔어요.
3년 정도요.
네.
아, 근데 이번에 이직한 이유는 있으세요?
이직한 이유, 한번 새로운 곳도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네, 이직하게 됐어요.
어, 그래요. 빵꾸는 오만남매도 굉장히 유명한 빵집이죠. 여기 사장님이랑.
네, 그쵸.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앞으로는 지금, 아니, 현재 하시는 일이 출퇴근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알기로 다른 직장이랑 다르게 좀 많이 이르게 하시고, 오후에 좀 빨리 퇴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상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7시에 출근을 해서요. 4시에 퇴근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하루 일상 7시까지 출근하면 또 일을 하세요?
출근을 하자마자 일단은 그 식빵을 먼저 발효실에 싹 넣고 네, 그래서 아침에 나오자마자 찹쌀 도너츠 튀기고 네, 그렇게 <laughs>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 그럼 4시에 퇴근하면 또 일상은 어떻게 돼요?
4시 퇴근하면요, 집에서 좀 누워 있다가 저녁 살짝 먹고 또 누워 있다가 <laughs> 씻고 또 잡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그 생활을 지금 한 5, 6년이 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 생활은 한 5개월, 6개월 했고요.
어, 그 전에는?
그 전에는 퇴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았어요.
어.
아,
네, 후면 다닐 때는 퇴근 시간이 막 5시에 끝날 때도 있고, 7시에 끝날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 일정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아, 제가 왜 이걸 여쭤보냐면 요즘 청년들이 MZ 이야기하면서 워라밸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일상의 삶을 자기 즐기는데 고민이 되게 많은 친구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우리 지호 청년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그 빵 하는 일에 거의 전념하고 나머지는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쉬거나 이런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서 여쭤보는 거거든요.
네. 네.
즐거우세요? 저는.
네, 너무 즐거워요. 집에 있을 때 너무 행복해요.
아,
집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집이 너무 좋,
음,
네.
빵 일할 때는 7시 반에
빵 만드는 것도 좋고.
빵 일할 때는,
나가려면 최소한 5시 반, 6시엔 일어나고 나가셔야 할 것 같은데, 빵 일할 때는 어떠세요?
네. 아, 출근할 땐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정신 차리고 출근하면은 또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어, 아, 일상이 즐거움이네요.
음,
빵 일하러 직장 출근해도 나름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고, 또 4시에 퇴근해서
네, 맞아요.
그쵸.
집에 누워만 있어도 행복해하고,
퇴근해서도 재밌고.
네, 맞아요.
네, 네.
부모님 진짜 좋겠다, 그죠? 뭘, <laughs> 그냥 누워만 있어도 행복한 시간. 우리 막내를 보는 것 같아.
집이 좋다잖아요.
예.
<laughs>
우리 막내랑 비슷한, 그냥 집에 누워 있어도 행복한 거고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군산에 친구들 있으세요, 혹시? 친구들하고 관계하거나 놀거나 가장 즐거웠던 최근에 어떤 여행을 가거나 즐거웠던 일은 뭐 있을까요?
오, 여행을 그닥 즐기지 않는 스타일이어가지고요.
아, 예.
그냥, <laughs> 그냥 친구들이랑 만나서 뭐 대화를 한다거나 그 정도는 하지만 어디 여행 가려고 하면 또 너무 힘들어서, 네,
어, 어, 음, 아, 그래요.
네,
그 앞으로 이 일을 어떻게 이어가고 싶으세요? 혹시 뭐 꿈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 배워가지고 뭘 해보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직장 생활하는 게 좋다라든지. 제가 알기로 지금 월급이나 연봉이 막 높은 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제가 직접 여쭤보긴 좀 그렇지만.
네, 네.
음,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직장 생활 쭉 이어갈 것 같긴 해요.
어,
그리고 그래도 한 40대 정도 되면은 빵집을 차릴 생각은 있는데요.
음,
40대예요.
에, 40대쯤?
20대나 30대는 안 하시고,
예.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면,
아, 왜냐면 아직 빵이 너무 다양하잖아요, 종류들이.
네,
그 빵들을 아직 다 모르는 것도 있고요.
어,
혼자서 이 일을 한다고 제 실력이 향상이 될 것 같진 않아서
어,
그래서 쭉 직장 생활을 할 생각입니다.
아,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면서 빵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 배우기도 하고, 활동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완숙하게 잘 성장하면 그때 내 이름을 건 빵을 한번 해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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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그 후배들 있잖아요. 10대들, 청소년들, 여기가 청소년 공간이거든요.
네.
활동하는 공간이고 있는데, 진로에 고민이 많잖아요, 청소년들이.
그쵸. 네,
근데 지금 우리 지호 청년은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예, 대부분 거의 80% 넘게, 80%가 뭐예요?
맞아요.
거의 90% 가까이 대학을 지나가잖아요. 전공 있거나 없거나 다 대학을 가는 판인데, 그 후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니? 뭐,
그래도 대학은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살짝 후회 중이에요.
아, 지금,
아,
네.
왜요?
왜냐면은 20살 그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대학교에도 많기도 하고 또 인맥 이런 것도 대학교 간 친구들이 훨씬 막 교수님이랑도 친한 친구들도 많고 그런 거 보면서 나도 한번 다녀볼 걸 이렇게 후회는 하지만 다시 돌아간다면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요.
어, 음,
대학 생활도.
대학 생활을 지금도 늦지
네.
늦지 않았으니까.
않았잖아. 예, 그래요, 그래요.
네.
네.
20대 중반인데.
근데 지금 가면 친구들보다는 이제 동생들이 너무 많아지고 <laughs> 거기에서 이제 동생들이랑 잘 지낼 자신은 딱히 없어서.
아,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어, 그래요, 그래요. 이 군산 지역에서 청년으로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네.
직장인으로 삶을 살고 있는데, 혹시 지역사회에서 꿈꾸는 일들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군산에서?
군산에서요?
네.
나중에 창업 쪽으로 꿈을 꾸고 있긴 해요.
아까 말씀했던 그 빵집, 이름 건 빵집을 만들고 싶으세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지역사회 청년들하고는 혹시 어울리는 모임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아니요, 딱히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이게 정말 다른 질문인데, 그러면 청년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취업, 떠나지 않고 취업해서 계속 일하면서 지역에 살고 계신데, 군산이 이렇게 변했으면 청년들에게 살기 좋겠다 하는 뭐 그런 생각들 해보신 적 있으세요?
청년 혜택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었으면 좋을까요?
예를 들면, 뭐랄까, 되게 군산에는 중소기업보단 소기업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기업들에 대한 혜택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소기업이라면 뭐 소상공인들 이런 분들 말씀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소상공인들.
아, 요즘 많이 힘들죠, 소상공인들이.
네. 네, 맞아요. 왜냐면 거기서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혜택이 크게 없거든요.
그러시, 음, 아,
그래 적어도 막 5명, 6명 정도 되어야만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조금 많아져서
음,
그래서 조금 아쉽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나중에 그런 꿈도 꾸고 계시고.
네.
그래요. 자, 또 우리 지호 청년 꿈꾸는 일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딱히 없으세요?
없어요.
<laughs> 빨리 집에 가서 눕고 싶으세요?
네.
네.
아, <laughs> 그래요, 그래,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지호 청년 하여튼 너무 고마워요. 바쁘신데 와주셔가지고 지금 침대에 누워 계셔야 하는데 <laughs> 바쁘신 와중에 오셔가지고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우리 그 삶을 나눠준 우리 지호 청년 이야기나 너무 고맙고요.
네.
군산이라는 어떤 익숙한 공간에 그 매일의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스스로의 어떤 속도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자기 꿈을 꾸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로컬 플레이어가 그런 우리 청년분들을 소개하는 그런 코너잖아요.
네.
네. 앞으로도 이렇게 자신의 길을 묵묵히 이어가는 우리 청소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 어떤 뭐 특별하게 창업하고 부자 되고 뭐 사법고시, 아니 사법고시는 안 보죠. <laughs> 그리고 뭐 이렇게 특별하지 않더라도 자기 삶을 지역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의 거의 90% 이상이잖아요.
네.
90%가 뭡니까?
맞습니다.
한 95% 이상인데 이런 진솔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분들을 좀 많이 주목하고 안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